안녕하세요. 난사랑요리입니다. 이것도 포켓 넣고 안으로 들여놨더니 이렇게 꽃이 몽우리가 이렇게 형성이 돼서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. 아, 이거 예쁜 꽃이죠? 요게 또 구정 전후로 또 이렇게 예쁘게 피어졌습니다. 아, 예뻐요. 이렇게 꽃대들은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와, 이렇게 있습니다. 요거 황금 사라도 요거 한 송이만 폈다 그랬는데 여기 보니까 요 잎 속에 요 속에 있어 가지고 이게 이렇게 삐딱하게 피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꺼내 놨습니다. 아유, 여기서 피는 것도 못 보고 있었어요. 요 속에서. <laughs> 열심히 피워주려고 아주 피우고 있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꽃몽우리가 곧 피겠죠? 이렇게 꽃볼은 많이 안 달았어도 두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 이렇게 피워주고 하려고 꽃볼을 잘 키우고 있네요. 여기도 이렇게 많잖아. 이렇습니다. 이렇게 거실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이제 얼른 베란다로 따뜻해서 나가면 잘 좋아하겠지요. 빨간 꽃, 하얀 꽃, 노란 꽃 아주 예쁘지요? 요거 디네마도 이렇게 꽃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네요. 이렇게 여기도 보면은 꽃대가 이렇게 보이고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이게 꽃인데 뽁뽁이로 하우스 지어졌던 거를 이제 싹 걷어냈습니다. 카랑코가 추워서 피려고 하다 이렇게 얼음 땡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이제 여기 딱 하나가 피었습니다. 이렇게 이게 아주 한 포기 키운 게, 하나분 키운 게 이렇게 번져서 많이 번졌습니다. 요게 꽃이 피면 아주 풍성하게 필 것 같습니다. 이런 스투키도 이렇게 있고, 알로에도 이렇게 크고 있고, 여기도 시원하겠죠? 그냥 꽁꽁 비닐이 속에서 온상 속에서 있다가 아, 추운지 별로 잘 키우지는 못합니다. 그리고 긴기아난도 이제서 이렇게 꽃대가 길게 나오고 있습니다. 얼음 땡 하고 있었습니다. 이거는 핑크 샤워인데 그렇게 꽃대가 별로 안 보여요. 이제 조금 더 있으면 보여주겠지요. 여기도 이렇게 시원하게 이렇게 다 벗겨놨습니다.